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성경 통독은 예레미야 이십구 장에서 삼십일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삼십일 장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를 죄에서 건지시기 위해 당신의 독생자까지도 희생하셨습니다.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방들이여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먼 섬에 전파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을 흩으신 자가 그를 모으시고 목자가 그 양떼에게 행함같이 그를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원하시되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속량하셨으니 그들이 와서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하며 여호와의 복 곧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의 떼를 얻고 크게 기뻐하리라. 그 심령은 물댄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할지어다. 아멘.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 절 전반부를 보면 하나님은 열방을 향하여 당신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먼 섬에 전파할 것을 요구하시고 있습니다. 열방이 먼 섬에 전파할 여호와의 말씀은 십 절 후반부에서부터 십이 절 사이에 나옵니다. 그중 십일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원하시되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속량하셨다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에 보면 의미가 유사한 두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곧 구원하다와 속량하다는 단어입니다. 이 중 앞에 사용된 구원하다란 단어에는 히브리어로 파다인데 노예 상태에 있는 자를 몸값을 지불하고 해방시켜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한 점에서 이 단어는 구원하다라는 말보다는 오히려 뒤에 나오는 속량하다라는 말로 번역하는 것이 적합합니다. 그리고 뒤에 나오는 속량하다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는 까알로서 본래는 곤경에 처한 친족을 그 곤경에서 구원하기 위해 필요한 대가를 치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를 감안할 때 본절은 하나님께서 야곱을 값을 지불하고 해방시켜 주시되 이스라엘의 친족과 같이 되셔서 그들보다 강한 자 곧 이스라엘을 포로로 잡고 있던 자들의 손에서 구원하여 주셨다는 의미의 말씀이라고 하겠습니다. 여기서 그들보다 강한 자란 물론 바벨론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경우 하나님께서 그들을 바벨론의 압제에서 구원하여 주신 것은 사실이지만 바벨론의 속전을 지불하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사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하여 바벨론의 속전을 지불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바벨론에 파실 때에 그들을 돈을 받고 파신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그들의 죄로 인하여 스스로 팔린 것이었으며 또한 바벨론은 이스라엘을 임의로 강탈해 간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값을 치러야 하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소유를 강탈해 간 바벨론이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바벨론에서 구속하실 때에 바벨론은 이스라엘을 강탈한 대가로 페르시아에 팔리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볼 때 본절은 비단 이스라엘의 회복만을 예언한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본절은 일차적으로는 선민의 포로 회복을 예언한 것이지만 궁극적으로는 이스라엘이 표하는 신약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속전으로 지불하신 하나님의 구속 사역으로 말미암아 죄의 종노릇하는 데서 해방될 것을 예언한 것입니다. 실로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구속하시기 전 본래 다 죄의 종들이었습니다. 우리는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죄의 종이 되고 죄의 억압 가운데 있었습니다. 우리는 죄의 억압으로 신음하며 살아야 하였고 죄의 종노릇으로부터 벗어날 가능성이라고는 전혀 없었습니다. 이는 인간은 다 죄의 종노릇하고 있었기 때문이며 어느 누구도 다른 사람을 위해 속전을 바칠 능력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우리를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우리의 친족이 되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의 죄값을 지불하시기로 하시고 당신의 아들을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아들로 우리 죄인들을 대신하여 죽게 하심으로 우리 죄값을 치르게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은 단순한 정치적 사건이나 무지한 자의 억울한 죽음이 아니라 죄인들을 죄의 종노릇에서 해방시키시기 위한 하나님의 구속 사역이었습니다. 결국 우리 성도들은 자기 아들을 죄인들을 위한 속건제물로 희생시키는 하나님의 이러한 구속 사역으로 인하여 죄의 종노릇에서 해방되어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처럼 자기 아들을 희생시키면서까지 성도들을 죄에서 구속하셨다면 우리 성도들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단지 구원받았음을 아는 데서 그쳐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죄의 세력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신 것은 죄의 삶이 아닌 의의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더 이상 자신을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드리지 말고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만일 우리가 구속함을 입은 후에도 자신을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드린다면 그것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 독생자까지도 아낌없이 희생시키신 하나님의 구속사역을 헛되게 하는 것입니다. 정녕 여러분은 죄의 종노릇 하는 데서 해방된 사람들로서 자신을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드리지 말고 하나님께 의의 병기로 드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구원을 위해 그 아들의 목숨까지도 내어주신 것에 감사하며 목숨을 다해 의를 지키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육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은 우리를 죄에서 건지시기 위해 당신의 독생자까지도 희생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깨닫는 데 그치는 자가 아니라 이제는 우리의 몸을 의의 병기로 드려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믿음의 성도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하는 주의 자녀들을 주의 크신 능력으로 치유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